자, 원순열. 우리 서로 다른 세 명 A, B, C가 있어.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이 있는데 얘를 그냥 원순열이 아니고 원탁에 나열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일렬로 한번 나열해 볼게. A, B, C를. A, B, C를 나열하는 방법 A, B, C가 있겠죠? 그럼 A, C, B가 있겠죠? 그 다음 B, A, C가 있겠죠? B, C, A가 있고 그 다음 C가 맨 앞에 A, B가 있고 C, B, A 이렇게 몇 가지가 나옵니까? 여섯 가지가 있죠. A, B, C를 그냥 나열하는 방법은 순열은 여섯 가지야. 삼 factorial, 삼 factorial 해가지고 여섯 가지죠. 그지? 근데 이 A, B, C를 A라는 사람, B라는 사람, C라는 사람을 원탁에 한번 맞춰볼게요. 원탁에. 이 원탁은 어떤 원탁이냐면은 어떤 원탁이냐면은 이 원탁이 이제 사하라 사막에 있어. 사하라 사막. 하늘 위에는 구름 한 점 없어. 그냥 파란 하늘이야. 땅은 평평한 고운 모래야 그냥. 거기에 원탁이 딱 있는 거야. 거기에 의자 세 개가 딱 있어. 의자 세 개가 딱 있어. 처음에 이제 A라는 사람 여기 앉고 B라는 사람 여기 앉고 C라는 사람 여기 앉았어. 이거 하고 자, 그 다음에 A가 여기 앉았어. 한 칸, 한 칸씩 옆으로 가라고 한 거야. 한 칸씩 옆으로 이렇게. 한 칸씩 옆으로 가라고 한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A가 여기 앉고 그 다음 한 칸씩 옆에 간 거야. 이렇게. C 이렇게. 어. 이렇게 됐어 이거. 자, 이 세 개는 같을까 다를까? 이 세 개는 A, B, C, A, B, C, A, B, C 같을까 다를까? 이 세 개 같습니다. 같아. 왜냐하면 보세요, 봐봐. A를 기준으로 해서 보면 A 앞에 A, 어? A 앞에 원탁이 있죠, 그지? 하늘은 파랗고 땅은 사하라 사막. A 오른쪽에 누가 있어? A 오른쪽에 C가 있고 A 왼쪽에 B가 있는 거지. 이것도 보세요, 봐봐. 하늘은 파랗고 하늘은 파랗고 땅은 그냥 사, 평평한 사하라 사막이야. 보세요. A 오른쪽에 C가 있고 A 왼쪽에 B가 있고 앞에는 그냥 비어있고 얘도 앞에 비어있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A 오른쪽에 C가 있고 A 왼쪽에 B가 있고 앞에 비어있고 하늘은 똑같고 이 세 개 구분이 안 돼. 원순열에서는 이 세 개를 같게 봅니다. 이렇게 원순열에서는 원순열에서는 응? A, B, C. 그러니까 얘를 만약 예를 들면 이게 기준이라 그러면 A, B, C 이거는 A, B, C고 시계 방향으로 읽어볼게. 이건 뭐가 돼? C, A, B가 되는 거지, 그지? 여기서부터 읽고 여기 얘를 기준해서 여기서부터 읽고 시계 방향으로 읽으면 얘는 B, C, A가 되잖아.
이런 직순열에서는 이런 걸 직순열 그러지. 원순열하고 대비시키기 위해서. 이런 직순열은 A B C, A, C A B, C A B, B C A, B C A를 다르게 보지. 근데 원탁에서는 같아요. 원탁에서는. 원탁에서는 같아. 어. 이 세 개를 다 똑같게 보는 거지. 세 개를. 다 똑같게 보는 거죠. 어차피 세 명이 손 딱 잡고 있으면, 어? 손 딱 잡고 있으면, 뭐 왼쪽에는 B, 오른쪽에는 C. 이것도 마찬가지죠. 그지? 어. 그래서 원탁에서는, 원탁에서는 이 에이비씨하고 씨에이비하고 얘하고 얘하고 그 다음에 비씨에이. 자, 요 세 개가 같은 거야. 그 다음에 요거 보세요. 요거, 요거 한번, 요러, 요렇게 한번 해볼까? 요거. 요번엔 A 시계 방향으로 씨비를 이렇게 앉혀볼게. A, C, B. 얘하고 얘 자리 바꿨어. 얘하고 얘는 다르지? 맞잖아. 얘하고 얘는. 얘는 A, 얘는 A 왼쪽에 C가 있는데 얘는 A 오른쪽에 C가 있는 거잖아. 그지? 어. 그 얘하고 얘는 다른 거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한 칸 옆으로 가. 그래서 손잡고 한 칸 옆으로 간 거야. 그 다음에 C, B. 그 다음에 손잡고 한 칸 옆으로 간 거야. A, C, B. 이렇게. 이 세 개는 똑같아. 이 세 개는 또. 맞죠? 어차피 A 오른쪽에 B고 왼쪽에 C고 A 오른쪽에 B고 왼쪽에 C고 오른쪽에 B고 왼쪽에 C. 이 세 개는 똑같은 거예요. 이 세 개는. 음, 이렇게 갖고. 그래서 에이비씨를, 에이비씨를, 어? 자, 에이비씨를 원탁에 앉힐 때, 원탁에 앉힐 때 가지수가 어떻게 되냐면은, 자, 두 가지가 나옵니다. 두 가지. 그 두 가지는, 자, 삼 factorial 나누기 삼이 되는 거야. 삼. 이런 공식이 되는 거야. 삼 factorial 나누기 삼이 됩니다. 삼. 이 세 개씩 같으니까. 세 개씩 같으니까. 그럼 만약에 네 명이면 어떻게 돼? 네 명이면. 그러면 네 명이면, 네 명이면 사 factorial 나누기 사가 되겠죠. 그럼 n명이면 어떻게 돼? n명. n명을 원탁에 앉히는 거야. n명의 직순열은 n 팩토리얼이죠. 근데 그걸 원탁에 앉히면 나누기 n 하는 거야. 어? 이해가냐? 나누기 n 하는 거야. 나누기 n. 그래 얘를 공식으로 따지면, 공식으로 따지면 어떻게 해? 얘 n 팩토리얼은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 되는 거죠. n으로 나누면 n 마이너스 일 팩토리얼이 되는 거고. 얘가요? 왜 나누기 삼이냐면은 이렇게 얘 세 명이 이렇게 손잡고 돌아가는 방법이 세 가지잖아, 그지? 근데 그 세 가지가 모두 같잖아. 네 명이면 네 명이 돌아가는 방법이 네 가지가 나오잖아. 그래서 나누기 n을 하는 거야. 근데 요걸 약분해보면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 되지. 그러므로, 자, 그러므로 최종적으로 n명을, n명을 직순열을 하는 방법은 n factorial 가지인데 n명을 원탁에 앉히는 방법은 엔 마이너스 일 factorial이 됩니다. 하나 빼면 되는 거야. 하나 빼면 되는 거야. 원순열. 이해가요?